안녕하세요. 일월 십이일 화요일 삼 분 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시는 내용입니다. 본문을 보시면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두 번 순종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먼저 삼 절을 보실까요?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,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의 배를 타십니다. 그리고 베드로에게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떼라 말씀하시죠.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. 그리고 사 절을 보실까요? 예수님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. 그런데 베드로는 또 다시 순종합니다. 그는 지난밤 허탕쳤던 그곳에서 아침 내내 오늘 밤을 위해 수고했던, 수고하여 정비했던 그 그물을 다시 물가로 내리지요. 날이 밝은 아침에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린다는 것은 어부의 오랜 경험과 상식에는 맞지 않는 행동이고 또 다시 한번 그 그물을 정비해야 되는 귀찮은 일입니다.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. 어떻게 베드로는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? 오 절을 보실까요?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. 선생님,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. 우리가 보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베드로가 한 문장으로 대답하고 있는데 이 원어를 살펴보면요, 두 문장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 두 문장 사이에는 그러나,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. 원어로 직역하면요, 베드로와 어부들이 밤새 수고하였는데 싸움하듯이 전투하듯이 아주 격렬하게 물고기를 잡으려고 했으나 그 결과가 아무것도 없었다. 베드로는 먼저 고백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심신이 지친 그가 다시 움직일 수 있었던 이유가 있으니 바로 그러나 다음에 있는 문장 때문입니다. 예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죠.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이 지금 있으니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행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 절 가운데 나타난 이 베드로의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동일하게 고백되기를 축복합니다. 내 생각에는, 내 경험에는 이라고 말하며 내가 주인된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된 삶, 즉 비록 이전에 내 삶과 환경은 어렵고 힘들고 실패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행하는 믿음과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하는 베드로에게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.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.
여러분, 물고기를 잡는 것은 물고기에게는 치명적인 사건입니다. 잡히면 죽는 것이죠. 하지만 오늘 십 절에서는 마가복음에 나타난 사람을 낚는 어부와는 조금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데요. 취하리라. 여러분, 이 십 절에 취하리라 라고 번역된 헬라 원어는요, 생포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. 일반적으로 생포라고 생각하면 부정적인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를 선교 사역, 영혼 구원의 사역에 적용할 때에 그 의미가 완전하게 바뀌게 되죠. 예수님께서는 순종하는 베드로에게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맡기신 것입니다. 어부였던 베드로가 지금까지는 살아있는 물고기를 잡고 그 물고기를 죽게 했지만 앞으로는 살아있는 사람들을 생포할 것인데, 이는 그들을 포로처럼 잡혀있게 하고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참 자유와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 건져낼 것이다. 하나님의 사명을 허락하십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작은 것일지라도 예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그리고 능동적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몸소 경험하고 또 맡겨주시는 하나님의 사명 또한 잘 감당하시는 오늘 되기를 축복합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주 하나님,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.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작은 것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